안녕하세요. 어나오꿈입니다. 책 에센셜리즘을 바탕으로 삶의 본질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번 시리즈 마지막 영상의 주제는 행동입니다. 여느 책에서나 나오는 지루한 단어죠. 말만 들어도 일단 거부감이 드는 단어. 하지만 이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중요한 건 언제나 회피하고 싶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해야 할 일을 쉽게 하는 비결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행동하는 사람으로 거듭날 겁니다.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우리는 그 끝을 상상할 때가 많아요. 멋지게 접영을 하고 우아하게 골프채를 휘두르고 외국인과 웃으며 대화하는 모습을 떠올리죠. 그리고 마음을 다잡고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레슨을 끊고 영상을 보고 학원에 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부푼 마음은 어디에도 없고 이전과 똑같은 내 모습만 남아 있습니다. 대체 왜 그럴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하신 적 있지 않나요? 그 이유와 해결책은 간단한데요. 앞으로 뭔가를 시작할 때 이것을 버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걸 버려야 행동할 수 있고 나아질 수 있거든요. 이건 바로 기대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건 멋지게 접영하고 예쁘게 스윙하고 외국인과 웃으며 이야기하는 모습을 상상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되기 위해 행동하는 거잖아요. 어설프더라도 두 팔을 휘젓고 주춤주춤 자세를 고치고 더듬더듬 영어를 내뱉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완성된 모습을 기대하는 건 행동의 동기가 되기도 하지만 지속하지 못하게 막는 장애물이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기대를 버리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일은 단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행동이 하나씩 하나씩 쌓이면서 성장이 이루어지잖아요. 오늘부터는 행동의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 보세요. 서투르더라도 뭔가를 해내면서 느끼는 보람, 짧은 시간이지만 행동하면서 얻는 성취, 이것에만 집중하는 거죠. 하루에 5분, 10분이어도 충분합니다. 5분이 쌓이면 1시간이 되고 쌓이고 쌓이는 1시간은 반드시 변화를 부르니까요. 기대를 버리고 지금 이 순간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행동을 실천하는 것. 위대한 성공은 작은 행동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모든 일은 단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작은 행동이 하나씩 하나씩 쌓일 때 위대한 성공이 따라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루어낸 모든 성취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여러분의 능력은 자이든 타이든 모두 긴 시간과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말을 하고 두 발로 걷는 것뿐만 아니라 취미, 특기, 지식, 자격증, 여러분이 지금 지니고 있는 모든 것은 수없이 쌓아올린 시간과 노력의 결정체인 거죠. 그런데 다 커버린 우린 과정을 경시할 때가 많아요. 시간은 들이기 싫은데 성과는 얻고 싶고 행동하긴 싫은데 결과가 따라오길 바라죠. 요행을 바라고 꼼수를 찾아요. 뭔가를 하는 건 그만큼 귀찮고 힘드니까. 이왕이면 쉬운 게 좋으니까. 그렇게 편한 방법을 알아보다 흐지부지 되고 맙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갖고 계신 역량을 만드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렸는지, 그 순간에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오랜 시간을 들인 것에 후회하는지, 내가 이루어낸 것을 되돌아보면 금방 답이 나와요. 결국 성취를 만들어낸 건 하나씩 하나씩, 즉 반복과 반복을 통해 구축한 습관 덕분이었던 거죠. 하루하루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한 걸음 내딛는데 시간이 걸리더라도, 설령 보폭이 생각보다 좁더라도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언젠가 뒤를 돌아봤을 때 시작점이 보이지 않는 순간이 올 때까지, 내가 이룬 것에 만족하는 그날까지 조금씩 하지만 꾸준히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게 성공의 비결이자 전부니까요. 책 에센셜리즘에 제 생각을 더해서 이런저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책을 읽는 이유는 지금보다 나아지기 위해서라고 생각해요. 책을 읽고 영감을 얻었다면 그것으로 그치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단순한 행동이라도, 별것 아닌 행동이라도 실제로 행동해야 영감이 실현되니까요. 이번 시리즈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나오꿈이었습니다.